장시간 운전할 때 가장 힘든 부분이 어디일까요? 바로 목과 허리 그리고 어깨입니다. 오늘은 이 세 부분을 동시에 잡아주는 차량용 목허리 쿠션 세트를 리뷰합니다. 제품 개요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제품은 메모리폼으로 제작된 자동차 전용 쿠션 세트입니다. 머리, 목, 허리를 동시에 받쳐주는 구조로 장거리 운전 피로도를 낮춰주는 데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색상은 블랙, 그레이, 베이지 계열로 제공되고 현재 일만 원대 중반 가격대에서 선택 가능합니다. 주요 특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메모리폼 충전재. 탄력 있는 메모리폼으로 제작되어 목과 허리를 안정적으로 지지해줍니다. 삼 중 보호 설계. 머리, 목, 어깨를 동시에 지지하는 구조로 장거리 운전 시 피로를 줄여줍니다. 업그레이드된 대형 사이즈. 작은 보조용이 아닌 빅 사이즈 모델이라 체형이 큰 사람도 안정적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차량 인테리어와 조화. 블랙, 그레이, 베이지 등 차량 시트와 잘 어울리는 색상 옵션을 제공합니다. 간단한 장착. 좌석에 간단히 고정할 수 있어 설치와 탈착이 편리합니다. 가성비 높은 가격대. 일만 원대 중반의 가격으로 쿠션 세트를 구매할 수 있어 경제적입니다. 이어서 단점 및 유의사항을 짚어보겠습니다. 여름철 장시간 사용 시 통풍 부족으로 답답할 수 있습니다. 시트 구조에 따라 고정력이 다를 수 있습니다. 쿠션 두께가 두꺼워 처음에는 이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장기간 사용 시 메모리폼의 변형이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사용 후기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구매자들의 반응을 보면 대부분은 운전 피로가 줄었다, 허리 지지가 좋아졌다는 긍정적인 의견이 많습니다. 특히 장거리 운전이 잦은 분들이 만족도가 높았으며 가격 대비 효과가 확실하다는 평이 다수입니다. 다만 일부 사용자들은 차종에 따라 고정이 완벽하지 않다, 여름에는 약간 더운 느낌이 있다는 아쉬움도 언급했습니다. 종합적으로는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고 운전 피로를 줄여주는데 실질적인 도움을 준다는 의견이 우세했습니다. 리뷰노이드 평가 요약입니다. 평가 항목 점수 오 점 만점, 가성비 사 점 칠, 내구성 사 점 이, 편의성 사 점 삼, 디자인 사 점 육, 체감효과 사 점 사, 종합점수 사 점 오. 리뷰노이드 분석평입니다. 이 제품은 장거리 운전을 할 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쿠션 세트입니다. 특히 허리와 목을 동시에 잡아주는 구조가 장점이며 가격대 또한 부담이 적습니다. 다만 여름철 통풍 문제나 시트 고정력은 구매 전 확인이 필요합니다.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나 운전 피로를 줄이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제품에 대해 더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에 있는 고정 댓글 또는 설명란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지금까지 리뷰는 과학이다, 리뷰노이드였습니다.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